흔들리는 시간 속에서 믿음으로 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신앙생활의 여정이 이 믿음으로 가는 나라를 함께 우리가 꿈꾸고 또 하나님의 다스림을 소망하며 걸어가는 삶인 것을 여러분들 동의하십니까? 그래서 우리가 인생을 좀 돌아보면 이 믿음이 주로 내가 겪은 시련이나 또는 내게 처한 어떠한 사건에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 믿음이 오히려 우리가 마주하는 이 시간에서 더 많이 필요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깨닫게 됩니다. 어떠한 시간이 있을까요? 기다리는 시간이 있습니다. 또 때로는 이유를 알 수 없는 시간이 있습니다. 또 답이 오지 않는 시간, 또한 견딘 만큼 더 지쳐가는 시간들이 우리에게 놓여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특히 우리가 나이가 들수록 이 시간이 우리에게 주는 압박이 더욱 거세지고 커지고 또 지금 이 시간이 의미가 있는가라는 마음이 우리 안에서 불쑥불쑥 올라옵니다. 그 속에서 우리가 때때로 기도하면서 아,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여전히 일하고 계십니까? 라는 이 질문이 점점 깊어질수록 그때의 믿음은 우리에게 있어서 관념이 아니라 존재를 향한, 예수라는 존재를 향한 버팀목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히브리서 12장은 바로 이 시간의 신앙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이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를 다루시고 또 우리가 흔들리는 순간 속에서 흔들리지 않는 <clears throat> 그 주님의 나라를 우리더러 붙들게 하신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지금 어떤 시간 속에서 믿음을 붙들고 계십니까? 너무 감사하게도 성경이 이 시간에 대해서 우리에게 아름다운 선물을 주는데요. 우리가 함께 읽은 히브리서 말씀 다시 한번 우리가 2절 읽기를 원합니다. 2절의 중반부인데요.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아멘. 예수께서 그 앞에 있는 즐거움, 기쁨을 위해 이 십자가를 참으시고 부끄러워하지 않으신 사건을 믿음의 최고 모델로 지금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믿음에 대해서 특별히 우리 박영선 목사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하시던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어렵고 힘들더라도 마음에 믿는 것을 어떻게 열심히 지켜냈는가 하는 의지력이라는 믿음이 아닌 우리가 가진 기독교적 신앙의 내용은 믿음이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고로 믿음은 하나의 관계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무엇인가 한 인격이 한 인격에 대해서 갖는 사랑과 긍휼과 또 자비와 신뢰의 관계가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즉 예수라는 이 한 인격이 한 인격을 죄에서 구원하시고 또 의와 진리와 거룩함으로 부르시고 완성시키시는 일. 그래서 이 믿음이라는 놀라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은 인격이라는 존재가 완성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육체이기 때문입니다. 이 보이진 않지만 느껴지고 체감되는 이 인격을 우리 몸에 녹여내야 하기 때문에 이 믿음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질문하고 싶습니다. 혹시 이 믿음을 간절함 또는 굳건함이라는 이미지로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까요? 그건 세상이 가진 이미지입니다. 간절히 바라면 온 우주가 나를 돕는다라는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런 말 우리가 농담처럼 이야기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간절해지고 절박해질 때 정말로 그 간절함을 따라서 누구일지 알지 못할 대상을 향해 우리는 기도하곤 하지요. 그렇게 우리에게 이런 말들은 소원 성취로 희망으로 반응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뭐라고 정의하는가? 종교라고 합니다. 하지만 기독교 신앙에서 이 믿음은 관념적인 것이 아니라 형이상학적인 의와 거룩함 그리고 선 이러한 등의 개념과 이상향에 대한 싸움이 아니라 그것이 인격이 내 육체에 녹아져 내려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인격은 한순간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말씀은 이것이 만들어지기 위해 시간이 필요하다 가르칩니다. 주와 닮은 성품이 이 신앙과 종교적인 방법에 의해 하루아침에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긴 과정을 거쳐 결정되기 때문에 시간이 필요하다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예수님은 아버지가 사랑하는 자녀들을 구원해 내시는 그 내심과 더불어서 그 반대하는 모든 악의 세력들을 멸할 그 목표를 이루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는 부끄러움을 감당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목표를 이루기 위한 시작은 과정을 부르고 그 과정이 있다라는 것을 확인시키는 것이 바로 믿음의 역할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은 온전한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기나긴 길을 걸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고 포기하지 않고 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은 고되어도 이 결과가 나에게 이루어지고야 말 것이라는 그 알므로 우리가 포기하지 않는 삶을 살아가게 하기 때문입니다.
흔들리는 시간 속에서 믿음을 서는 이 첫 번째 메시지로 우리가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 것은 하나님은 시간을 사용해 우리를 다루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신앙의 여정 가운데 가장 어려운 지점은 바로 오늘 서두에 얘기했던 것처럼 시간입니다. 사건은 어느 한 순간에 일어나지만 성품은 시간 속에서 빚어지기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자녀로 삼으신 이후에 우리의 성품이 그리스도의 형상으로 빚어지도록 시간을 가장 정교한 도구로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2장은 이러한 다루심을 징계라는 단어로 설명합니다. 우리 함께 5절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9절로 시작해 11절까지는 징계라는 단어가 계속해서 등장합니다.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는 이 징계라는 말이 주는 거부감 때문에 종종 이 단어를 처벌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이 본문에서 강조하고 있는 징계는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한 심판이 아니라 바로 자녀를 세우기 위한 부모의, 아버지의 훈육이 된다라는 것이죠. 왜 그러할까? 우리를 부르시는 호칭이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부모로서, 아버지로서 그 자녀를, 불러주신 자녀를 아들 삼아 그리고 징계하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징계와 무슨 상관이 있는가? 하나님이 시간 속에서 바로 이러한 믿음을 우리 속에 다루시기 때문입니다. 즉각적인 해결을 원하는 우리와 우리의 바람과는 다르게 기다림을 통한 완성을 하나님께서는 택하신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은 결과가 아니라 형성되어 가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자를 징계하신다라는 말씀은 그분의 다루심이 우리를 향한 사랑의 증거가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일러주기 때문인 것이죠. 6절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 하심이라 하였으니. 사랑하는 여러분들, 사랑하지 않는다면 우리를 어떻게 대하실까? 버려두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돌봄은 방치가 아니라 우리를 향한 사랑과 돌봄이기 때문에 시간과 과정을 주시는 것이죠. 그러나 이 시간은 고통을 수반합니다. 고난의 시간, 또 멈춰있는 시간, 또 실패의 시간, 또 포기하게 되는 그 모든 위기의 시간들을 우리에게 포함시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우리는 이런 시간들을 만날 때에 마음속에 질문이 계속 올라오게 되는 것이죠. 오늘도 혹시 이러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왜 나에게 이런 일이 계속되는가? 또 하나님은 왜 침묵하고 계시는가? 이런 질문이 있을 때 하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일러주십니다. 히브리서 기자가 끝까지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지요. 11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예, 징계는 고통스럽지만 결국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습니다. 즉 하나님의 시간을 사용해 우리의 내면을 다루시며 그분의 선한 의지를 우리 안에 심으신 것이 하나님의 돌봄과 징계의 목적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통과하는 시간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끝에서 조율된 인내의 훈련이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시간이 오래 걸릴수록 하나님은 우리를 더욱 깊이 빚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장 중요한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이 요한일서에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그리고 그 하나님의 사랑과 징계는 그 하나님의 성품이 우리 가운데 녹여지게 되는 훈련으로서 또 아버지의 사랑으로서 우리에게 적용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징계는 우리를 넘어뜨리기 위한 과정이 아니라 바로 세우기 위한 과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건은 한 번에 끝날 수 있지만 성품은 시간 속에서 빚어진다라는 것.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의 걸음을 조율하시며 그분의 의를 우리에게 옮겨 심기 위한 이 시간이라는 도구를 우리에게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이 시간 앞에서 참 흔들리기가 쉽지 않습니까? 무언가 답답하게 하나님께서 지체하신 것 같고 내 상황은 여전히 답보되어 있는 그런 순간 가운데 나는 당장의 정답과 어떠한 해결을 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때로 우리로 하여금 그 시간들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을 빚어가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인 긍휼과 그 사랑을 우리 속에서 빚어가신다라는 것, 그것을 우리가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 아름다운 하나은혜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그때 그 연단받은 자는 의와 평강이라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시간이 하나님의 손에 들릴 때 우리에게 열매로 찾아온다라는 것을 기억하는 우리 되기를 소원합니다. 두 번째 메시지는 시간을 통해 주님께서는 진짜를 드러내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흔드실 때 그 흔들림 자체를 사용하셔서 우리의 우선순위와 기반을 드러내십니다.
이 세상에 흔들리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재정의 흔들림, 관계의 흔들림, 또 건강의 흔들림, 또 사역의 흔들림, 또 감정과 심지어 노년의 흔들림까지. 그러나 성경은 이 흔들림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오히려 하나님께서 친히 흔들어서 정화하는 과정으로 우리에게 사용하시겠다 약속하신다라는 것이죠. 히브리서 12장 26절 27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때에는 그 소리가 땅을 진동하였거니와 이제는 약속하여 이르시되 내가 또 한 번 땅만 아니라 하늘도 진동하리라 하셨느니라. 이 또 한 번이라 하심은 진동하지 아니하는 것을 영존하게 하시기 위하여 진동할 것들 곧 만드신 것들이 변동될 것을 나타내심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진동하지 않는 것들이 남도록 흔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흔들림을 통해서 사라질 것과 남은 것이 갈라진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붙들고 있었던 많은 것들이 흔들릴 때에 그제서야 보이는 것들이 있습니다. 인간의 인정이 쉽게 흔들리고 또한 재정 또한 순식간에 바뀌는 것을 경험하며 우리의 건강 또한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그런 무력감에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나날들이 있지요. 심지어 우리의 경건과 또 우리의 봉사의 열심도 흔들릴 때가 분명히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흔들림 속에서도 하나님의 나라 또 그분의 통치는 절대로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흔들리는 시간을 지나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질문하시곤 합니다. 너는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는가? 무엇이 진짜라고 믿고 있었는가? 믿음장에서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얘기하죠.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이니. 사랑하는 성도님들께 질문하고 싶습니까? 여러분들께서 가장 바라시는 것이 지금 무엇입니까? 여러분들께서 가장 바라는 것이 하나님이 아니라면 여러분들의 믿음의 증거는 여러분들의 바람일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우리를 향해서 흔드시고자 하시는 이 질문의 의도는 우리를 꾸짖기 위함도 아니요, 또 우리를 멸망시키기 위함도 아니요, 우리로 하여금 온전한 아버지의 곁에 서기 위한 그런 흔들리지 않는 나라, 더욱 분명히 붙들도록 만드는 정화의 질문이 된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위에 이러한 진동들을 허락하시되 그것이 파괴가 아니라 우리 인생 가운데 재정렬되도록 진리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세상의 안정감 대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단단함을 배우게 되는 공동체를 경험합니다. 흔들림이 찾아왔을 때 우리는 두려움을 선택할 수도 있고 또 하나님 나라를 향한 집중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주님은 이 흔들림 가운데서 무엇이 진짜인지를 우리에게 밝히 드러내십니다. 흔들릴 때 우리의 신앙이 더욱 선명해지고 무엇을 붙잡아야 하는지가 분명해진다는 것이죠. 우리가 바라는 것들이 믿음의 실상이라면 오늘 우리의 바람이 진정으로 하나님을 목적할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의 지인 중에는 그 세라믹, 그 도자기를 만드는 그런 예술가들이 몇 명 있습니다. 이렇게 도자기를 전공한 사람들이 몇 명 있는데 그들이 지금 삶의 현장 가운데서 뭘 하냐면 수업도 하고 또 정말 예쁜 자기 작품들, 그런 그릇들을 만들어 지인들에게 선물도 하곤 합니다. 때마다 어떤 시즌이, 그리고 또 이번에 저희 아들이 돌잔치 했었을 때 그런 또 아름다운 도자기를 또 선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도자기를 받을 때마다 저희 아내가 그릇을 좋아해서 굉장히 기뻐하는데요. 때때마다 그런 도자기를 만드는 게 보면 볼수록 예술적 가치가 보이고 또 아름다워 보여서 계속 감상하고 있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곤 합니다. 이 도자기를 만드는 과정이 그냥 이렇게 물레에 흙을 올리고 그냥 빚어내기만 하면 되는 것인가? 왜냐하면 그 이후의 과정들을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이렇게 만들어지기까지 어떤 과정들이 숨어 있는가라고 질문을 하곤 합니다. 그러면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과정들 가운데 몇 가지들이 있는데 형태를 만들고 나면 말려놓고 유약을 바르고 또 말리고 나서 이제 가마에다 집어넣는다고 합니다. 근데 진짜 이 과정 가운데 중요한 건 무엇이냐면 형태의 빚어냄도 물론이지만 결국 완성을 위해서는 이 불에 넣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얼마나 오래 넣어야 하는가? 제가 다시 질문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대답합니다. 흙이 도자기가 되는 시간이 간단하게 측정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라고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넣고 나서 15분 내지 뭐 20분 아니면 1시간, 2시간이면은 다 구워져. 완성이 돼. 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저는 그냥 전자레인지에 음식 넣으면은 이렇게 딱 만들어지잖아요. 그걸 너무 잘 생각했었는데 실제 도자기를 만드는 분들은 절대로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중요한데? 라고 제가 질문했더니 무엇인가?
흙이 이 형태 그대로 그 스스로 버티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그 시간이 지나야지 비로소 형태와 마감까지 완전해지는 그런 빛나는 도자기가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가마에 넣고 나서 실제로 완성품을 건져내는 게 전체가 아니라고 합니다. 뭐 20개를 집어넣으면 3개만 건질 때도 있고 나머지 17개는 정말 망설임 없이 부시는 그런 결단들을 이뤄내곤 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토기장이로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일, 우리를 그렇게 정성껏 다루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 시간과 그리고 흔들림과 당신께서 우리를 향해서 빚어내시는 당신의 성품인 의와 그리고 거룩이라는 것은 단순시간 그리고 우리의 기도의 한 번으로 이 결코 이루어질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가마 속의 이 뜨거움은 우리를 향한 징벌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 닮는 그 형성의 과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간은 때로 우리를 연약하게 하고 깨트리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닮도록 빚는 과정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러한 시간들을 우리가 함께 통과했었을 때 믿음의 얼굴을 한 서로를 함께 발견하고 또 그 얼굴을 알아보고 또 함께 예수를 선물하며 소망할 수 있는 거룩한 우리 공동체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메시지는 믿음은 목표를 향해 시선을 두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2장의 시작은 사랑하는 성도님들, 달리기가 아니라 해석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인내로 하며라는 그 말씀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간의 의미를 우리가 어떻게 보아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전달해 줍니다. 믿음은 단순히 버티는 시간이 아니라 해석하는 시간이 된다라는 것이죠. 지금의 시간이 우연이 아니라 우리에게 있어서 허락된 경주라면 목표가 있어야 하고 방향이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방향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말씀인 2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예수께서 십자가를 견디신 이유는 단순한 고통을 내가 얼마나 참을 수 있을까에 대한 도전이 아니라 그 앞에 있는 기쁨 때문이었습니다. 믿음은 현재의 시간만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큰 그림에서 이 시간을 읽어내는 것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피곤하고 또 낙심할 때 본문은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외칩니다. 그를 생각하라. 이것은 단순한 우리를 향한 위로가 아니라 시선의 전환을 우리에게 요구한다라는 것이죠. 내 능력을 바라보면 분명히 지칩니다. 상황을 바라보면 막막합니다. 사람을 바라보면 흔들립니다. 그러나 예수를 바라보면 시간에 대한 해석이 새롭게 된다라는 것이죠. 신앙의 성숙은 그저 여러분들 지구력을 기르십시오. 믿음의 경주를 위해서 계속 잘 달려야 됩니다. 우리의 인생은 단거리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 정도가 아니라, 지치는 것이 아니라 지쳐도 된다. 근데 그때 어디를 바라볼 것인가? 어디를 바라보느냐에 의해서 우리의 믿음이 그리고 우리의 시간이 결정된다라는 것이죠. 지금의 시간이 아무리 의미 없어 보일지라도 예수를 바라보는 그 순간 이 시간이 하나님의 여정 속에 자리 잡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여정은 결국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는가? 흔들리지 않는 그의 나라로 우리를 인도한다라는 것이죠. 믿음은 시간을 견디는 힘이 아니라 시간을 이해하는 힘이 된다라는 것. 우리 공동체가 바로 이해하고 이 믿음이 단순히 간절함과 어떠한 절실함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시간을 허락하셨다면 오늘 나는 다시 한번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일으키고 이 시간을 통과하겠습니다. 걸어야만 하는 길이라면 하나님 걸을 수 있도록 동행해 주시는 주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할 수 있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빌립보서 3장에 나오는 사도 바울의 신앙 고백을 한번 보길 원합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빌립보서 3장 10절부터 16절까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그것을 잡으려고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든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면 믿음과 신앙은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목표를 향해 가는 것이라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목적이 있었고 목표가 있었고 그가 부활의 산 증인 되기 위하여 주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이 매맞는 길이라 할지라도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내가 오늘 걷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믿음에 대해서 잘못 생각하면 믿음을 적용한 날과 믿음을 적용하지 못한 날로 우리가 생각한다라는 것이죠. 매일의 삶 속에서 혹 실패가 있었다 할지라도 그것이 목적하는 장소로 나를 밀어내고 우리가 전진시켜야 할진데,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의 의미가 무엇일까? 나는 단순히 뒤는 돌아보지 않는다라는 것이 아닙니다.
나는 부름의 자리, 푯대를 향해 달려가는 사람이라고 성도를 향해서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에게는 앞으로만 있지 나는 어디까지 왔다라고 뒤를 돌아보면서 자신을 트리비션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무슨 선행을 쌓아가고 이만하면 됐지라는 그런 식의 자기를 확인하는 것이 믿음의 생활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때로 감사를 위해서 우리가 뒤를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이제까지 이끌어주신 게 에벤에셀, 지금까지 인도하셨다라는 감사로 표현될 수 있지만, 우리의 믿음의 경주와 우리가 시간을 통과하고 있는 이 상황에서 우리는 뒤를 돌아보지 않고 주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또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의 상을 위해서 우리는 목표로, 푯대로 달려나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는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셔서 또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전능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실패하지 않고 버려두지 않으실 것임을 우리는 믿는다고 이 자리에서 성도의 고백으로 주 앞에 신앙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저의 삶이 누군가가 말하는 그런 실패의 길로 접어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몇 번의 실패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히브리서를 읽는데 주께서 굉장히 마음 가운데 용기와 또 도전을 주시더라고요. 기어코 주께서는 이기게 하실 시간과 기회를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지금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예배하고 감사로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때때로 내가 무언가를 하지 않았을지라도 하나님이 데려가신다라고 그렇게, 그리고 하나님이 업어주신다라는 그런 이미지나 그런 발의 족적들을 가지고 우리를 위로하는 그런 문구들을 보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전혀 우리의 감성을 깨트리며 나아갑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나를 업으시고 인도하신다는 거에 대해서 믿지 않는다. 여기에 우리의 신앙의 승리의 근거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울고 낙심하며 한숨을 지으며 다시 이 자리에 나와 주 앞에 주여 주여 하면서 나아오는 이유가 된다라는 것이죠. 우리 안에 있는 생명과 우리를 부르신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또 긍휼하심과 전능하신 손길이 우리에게 이것을 알게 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면 결국은 믿음은 무엇입니까? 시간을 어떻게 바라보느냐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빠르게 결과를 원하는 시대에 살지만 하나님은 자녀를 단련하시며 깊어지게 하시는 더디게 일하는 시간을 우리에게 선물처럼 사용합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때때로 생산성에 목숨 걸지 않습니다. 효율에 목숨 걸지 않습니다. 복음을 위하여 때때로 미련하게 시간을 더디고 또 나를 변화시키시고 또 존재와 존재가 마주하며 충돌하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사랑과 자비와 용서를 경험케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어떤 순간이 지연처럼 느껴지십니까? 어떤 상황은 징계처럼 느껴지십니까? 또 어떤 계절은 침묵처럼 다가오십니까? 그러나 그 모든 시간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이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것을 바라보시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분을 바라볼 때 우리의 시간은 두려움에서 신뢰로 또 원망에서 감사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인내로 경주하게 하시고 결국에는 영광에 이르게 하신다는 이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의 걸음이 되는 그런 아름다운 예수 공동체 되기를 소원합니다. 지금의 시간이 어떠하든 그분은 반드시 자신이 시작하신 일을 완성시키실 것입니다. 우리의 시선을 예수께 고정할 때 우리의 시간은 흔들림 없는 소망의 길이 될 것입니다. 아멘. 이 신앙 고백.